반갑습니다. 육십갑자에서 갑진일주 재수부적을 내려봅니다. 갑진일주는 봄의 생명력과 습한 땅을 진토에 만난 조합으로 강한 추진력과 명예욕이 현실 감각을 두, 두루 갖춘 일주로 생각합니다. 갑, 갑진일주의 특징은 성격이 명랑합니다. 적극적인 성향으로 사회적 활동에 능하며 리더십이 강하며 자존심과 체면을 중시하고 승부욕이 강한 편이며 대인관계에서는 주변의 도움을 잘 받는 편이지만 때로는 그 편안함에 안주해 의존적으로 반대로 외부의 도움이 없을 때 더 강한 추진력이 발휘하게 됩니다. 직업 전형에는 부동산, 무역, 금융 등 돈에 다 관련된 직업이 적성이 많습니다. 눈치, 이성, 사고 뭐 이런 거는 다 좋은 경향이 있는데 백호살의 기운이 좀 있어서 그렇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